예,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물에서 물이 태어남, 곧 물숫자 물에서 물질할 때 그 물로 태어남에 대해서 여러분 잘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좀 이슈가 되는 그런 문장이지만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는 그런 강의였습니다. 자, 그 바로 뒷부분에 이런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교회를 투명하게 라는 말을 이제 언론과 또 이제 뭐랄까요? 어떤 한국교회 개혁을 말하는 자들 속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뭐든지 투명하게라고 말하면은 좋아 보여요. 그죠? 누가 이런 문장 자체가 싫은 문장이 아닙니다. 그러나 투명하게라는 용어 자체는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육체와 관련되어 있는 그런 용어를 쓰지 않도록 말합니다. 자, 육체는 결국에는 여러분 땅으로 돌아갑니다. 이 용어는 땅에 있는 사람들, 땅을 소망으로 삼고 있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진 곳에서는 투명하게란 말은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투명하게라는 단어를 쓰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전부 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기뻐하신 뜻, 선하시고 온전하시며 기뻐하신 뜻을 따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투명해야 된다라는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성경적이지 않기 때문에 시므온은 절대로 그 용어를 쓰지 말고 차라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교회, 투명하게가 아니라 철저히 모든 사람들이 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구나, 그런 인식과 신뢰가 동시에 같이 양쪽 다 있어야 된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육체를 위한 그런 용어를 쓰지 말고 영을 위한 용어를 꼭 쓰시기를 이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교회의 어려운 일을 갖고 세상 법정으로 끌고 가는 일은 매우 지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장차 나중에 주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엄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없는 자들의 손에 의해서 교회가 판단을 받고 교회가 억울한 결정을 받는 그것은 주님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하는 것이라고 지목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미 자기 손을 떠난 헌금에 대해서는 일절 관여하지 마라. 관여할 거면 그것은 신앙이 아니다. 그러니 하나님 손에 드린 것으로 확신하고 하나님에 맡겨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이야기해야 될 바가 이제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세 가지 정도를 먼저 한번 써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산소와 탄소의 이산화탄소겠죠. 이산화탄소의 균형, 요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2만 킬로미터를 가는 피, 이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 예수님의 흰 옷. 자, 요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두 가지는 우리 몸에 반드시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 부분과 설명하면서 설명했어요. 그러니 우리 몸에는 여러분 산소와 탄소가 거의 50% 대 50%가 딱딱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 이제 마음이 급하여지고 답답하여지고 또 우울증이 심해지면은 불안감에서 산소를 많이 흡입하려고 합니다. 마치 숨을 못 쉬는 그것처럼. 그래서 계속 쉬다 보니 몸에 산소가 점점 더 많아지고 탄소가 적어지는 거예요. 또 그 반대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 가지 이상한 증세가 생깁니다. 각종 심각한 병은 아니지만 몸에 이상한 증세가 생겨요. 저탄소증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 몸이 반드시 산소와 탄소가 균형을 맞춰야 되는 그것처럼 교회 내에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누구 하나 아프거나 누구 하나 너무 잘나거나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 책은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균형을 맞춰야지 그 인격이 오래 살고 죽지 않는 그것처럼 교회 내에서 항상 좌나 우나 또 직분자나 비직분자나 항상 균형을 맞추는 그것을 이 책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몸의 한 부분이 균형을 잃어버릴 때 빠른 질병이 오게 되고 질병을 또한 이겨내지 못하는 것들도 균형을 상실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케이스를 이야기하면서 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돌봐주고 보듬어야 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절대로 누구 하나를 소외시키고 또 잘라내고 배제시키는 이런 일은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렇게 되면 교회는 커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몸의 피가 1분 혹은 1분 30초 만에 12만 킬로미터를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시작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리 몸 곳곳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 12만 킬로미터는 지구의 거의 세 바퀴나 조금 못 됩니다. 세 바퀴 정도 돼요. 그러니 피가 온몸을 정말 빠른 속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도 교회를 위해서 하는 얘기예요. 교회의 온몸 곳곳에 이렇게 여러 지체들이 함께 있는데 누구 하나 아프거나 누구 하나 슬프면 그것이 온몸에 즉각적으로 이제 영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성도들은 성도들끼리 있어서 각각의 사람들로 생각하지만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그렇지 않고 반드시 그것이 한쪽에서 삐거덕거릴 때 다른 쪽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피가 1분 혹은 1분 30초 만에 12만 킬로미터를 가는 것처럼 교회 내에 어떠한 자도 슬프거나 어떠한 자도 배제가 되거나 어찌한 자더라도 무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엇 하나 귀하지 않은 지체가 없다. 교회는 어떤 일이 있어도 분쟁과 의심과 소외시키는 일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개척교회 때는 그것을 금방금방 눈에 보일 수 있겠지만 큰 교회가 되었어도 이런 것들이 쉽게 눈에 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큰 교회가 되면 더더욱 잔기관, 큰 기관들 모두가 다 필요하다는 것을 더더욱 알게 된다라고 말하면서 여러분, 교회가 절대로 누군가를 소외시키고 배제시키고 분쟁과 의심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내에 이런 일이 많이 있어 왔었습니다. 사람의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원수 마귀가 교회를 끊임없이 공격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만 속지 않아도 교회 성도들은 정말 큰 힘을 얻을 것입니다. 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있는 교회가 혹시 크다고 한다면 이제 교회 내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어요. 저의 모교회는 교회 사태가 생겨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나 하는 문제가 있는데 제일 쉬운 방법은 뭐예요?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찢어지는 것, 이것이 가장 간단합니다. 그리고 찢어진다 그러면 확실하게 찢어져야지 서로 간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관점은 어떨까요? 주님의 관점은 찢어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서 다시금 주 예수의 사랑을 알고서 서로를 보듬어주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서로가 하나 되어서 함께 가는 것을 원할 겁니다. 그게 주님의 마음일 겁니다. 왜? 우리는 원뉴맨이란 단어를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는 완전히 새로운 인류가 등장하는 것을 에베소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주님의 교회예요. 왜? 우리의 머리는 내가 아니라 B가 아니라 장로교 누가 아니라 침례교 누가 아니라 교황이 아니라 예수십니다. 예수께서 하나의 머리가 되셨는데 몸이 여러 개라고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가 찢어지고 나누어지고 분쟁을 일삼고 의심하고 갈라지고 소외하는 이런 일들을 주님은 싫어하십니다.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하여서 차라리 자기 것을 내려놓는 것이 여러분 더 빠릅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것을 바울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혹시 자기의 것들을 움켜줌으로 인하여서 교회에 분쟁이 일어나게 되고 배제가 일어나게 되고 소외가 일어난다 그러면 그건 아픈 겁니다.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다 내쳐버린다 그러면 그것은 교회가 되지 않습니다. 또 그 이후에라도 성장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성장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생각을 예수 안에 들어와서 예수를 머리 삼음으로 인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12만 킬로미터를 1분 안에 막 달려가는 그 핏방울들이 굉장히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말함과 동시에 우리 몸이 곳곳에서 산소와 탄소가 적정하게 균형을 이루어야지 그 인격이 죽지 않는 그것을 또한 증명해내는 그것처럼 여러분, 교회가 서로를 보듬어주고 사랑으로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의 흰옷. 주께서 흰옷을 입은 적이 있으실까요? 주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때 홍포를 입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겉옷과 속옷까지라도 다 이제 내어주게 되었습니다. 군병들이 제비 뽑기를 했었죠. 주님은 이 땅에서 어느 것 하나 자기가 갖고 저 하늘에 가신 것이 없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우리 모두에게 다 내어 주셨습니다. 피를 쏟아 주셨고요. 살을 찢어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의 피를 쏟아내심으로 예수의 생명을 주셨고 그의 몸을 찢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가지고 가지 않으셨습니다. 수의도 내버려 두셨고 그의 장사 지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가셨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주님이 입고 가신 것이 있으세요. 바로 흰옷입니다. 이 흰옷은 과연 어디서 났을까요? 마리아가 갖다 주었을까요? 베드로가 갖다 주었을까요? 이 흰옷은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겁니다. 주님이 저 하늘로 승천하실 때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다 주셨다는 말은 바로 예수의 피와 예수의 살을 주신 것이 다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저 하늘에 갈 때 하늘에서 내려온 흰옷을 입고 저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역시도 그렇게 될 겁니다. 내가 물에 있는 이 음부, 이 음부에서 태어나서 이 우주라는 공간에서 태어나서 우리가 바라는 곳은 결국 어딥니까? 주 예수 음부에서 죽으시고 마침내 들어가신 이 하늘 보좌, 이 영계 하늘에 우리도 들어가는 것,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따라서 우리도 들어가는 것, 이 물이라는 공간, 그죠? 우리는 이 물이라는 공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물에서 태어나서 우리는 물이 되었어요. 이때 물은 이렇게 쓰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리학 할 때 물자, 물질할 때 물이 되겠죠. 물은 다 내려놓고 이 하늘로 들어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주님이 저 하늘 승천하여 올라가실 때에 흰옷을 입고 가셨던 그것처럼 이 땅에서 모든 여한과 욕심들과 모든 죄들은 다 물로 내려놓고 물에다가 다 장사를 지내버리고, 여러분이 죽었을 때만 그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 육체가, 영혼육이 이렇게 살아있을 때 육체의 어떠한 여한이나 소망이나 죄와 욕심은 다 포기해버리고 이 영이 간절히 바라는 바, 이 영은 오직 예수의 말씀과 피와 살만을 원하는 겁니다. 이 영이 원하는 바대로 내 혼이 움직여주고 심지어 내 육체까지라도 순종하고 복종하게 하는 그것, 그것이 이 영계 하늘을 소망하는 삶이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잘 배웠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께서 흰옷을 입고 저 하늘에 들어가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고 오직 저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피 뿌린 옷, 흰옷 입은 많은 무리들, 요한계시록 7장과 14장에서 말하고 있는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 정말 핏뿌림을 받은 그 옷을 입고서 마침내는 이 하늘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교회를 투명하게 하려는 그것은 여러분, 여기에 소망을 둔 것이 아니고 여전히 이 땅에 소망을 둔 겁니다. 교회에 정말 아끼고 교회를 사랑한다 그러면 투명하게라는 용어를 써야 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기뻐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의 감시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 아무리 교회가 투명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감시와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관심 있는 교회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세 가지를 보았어요. 균형이 잡혀 있는 교회, 어느 것 하나 잘나거나 못나거나 하는 것이 없이, 모난 지점이 없이 서로가 같이 성장하고 같이 환난과 고난을 받고 같이 기도하는 그런 교회. 그러면서도 서로가 서로를 굉장히 잘 알아가는, 1분이나 1분 30초 안에 그 피가 온몸 곳곳을 재빠르게 돌아가는 것처럼, 지구 세 바퀴를 돌아가는 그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아껴주고 절대로 서로를 배제하고 배척시키고 소외시키고 내버려두고 떠나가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없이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교회. 그러면서 우리는 이 음부가 아니라 저 하늘, 주 예수 흰옷 입고 들어가신 저 하늘을 우리 또한 사모하고 사모하여 우리 역시도 예수로부터 말미암는 그리스도의 피 뿌린 옷을 입고서 저 하늘에 들어가자 하는 것이 이 책에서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바입니다. 신령한 영적 생활하는 주 예수 입으신 흰 옷을 여러분들도 입으신 귀한 자들이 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을 읽어드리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가로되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나이까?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앞절에 이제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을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돌리는 자들. 근데 그들이 누군가 하면 셀 수 없는 큰 무리로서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고 고백한 이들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셀 수 없는 무리, 그렇게 흰옷 입은 무리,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그들, 오직 예수 피만을 자랑하는 그들이 되어서 저 하늘에 함께 우리 들어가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